우리가 이제 문학 그 정책 관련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까 뭐 노벨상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최근에 뭐 월드컵도 이제 본 적이 있는데 국가대표 경기는 굉장히 재밌게 보거든요. 한국의 시청자들이. 그런데 뭐 이를테면 한국의 K리그는 별 <laughs> 관심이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 지금 뭐 처해 있는 상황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화제가 되고 몇몇 그 작품들이 수상을 하거나 이제 거론이 되면은 그 작품에 대한 이제 소비는 굉장히 이제 그 높아지고 집중이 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창작 현장에 있는 대다수의 그 작가들 혹은 작품들은 여전히 이제 그 대중적 그 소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듯한 뭐 이런 느낌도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문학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좀 어떤 형태로 좀 접근하는 게 좀 필요한 건지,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은 그 한국의 문학 정책이 한국의 문학 생태계 안에서의 뭐 작가의 창작 조건이나 이제 역량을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나타난 게 좀 타당해 보이는지, 아니면은 그 앞쪽에서 이제 그 화제가 되었던 뭐 일종의 이제 한국 문학의 세계와 뭐 비슷한 모토 속에서 국가문화 정책이 이제 전개되는 측면들도 있는데 뭐 어떤 형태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까?
정은경 선생님, 최진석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 변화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 문학이 대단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라고 상상되는 시기가 제 감각으로는 1970년대하고 그다음에 1990년대인 것 같아요. 아마 그 시기, 물론 이제 70년대에서 90년대고 80년대는 좀 다른 질서이긴 하지만 대중적으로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던 시기, 이런 시기였던 것 같고, 굳이 또 굳이 소환하자면 뭐 20년대 후반에서 30년대 그 정도 즈음일 텐데, 우리가 문학 정책을 생각을 했었을 때 혹은 한국 문학이 이래야 된다라고 상상하는 것은 경험했던 시기 혹은 문학 전공자들이 아 그래 한국 문학이 이랬었던 적이 있었지라는 과거에 대한 것이 아닐까, 이것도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게 그 다양성이 존재하는 문학 생태계인가 하는 문제들, 혹은 아까 이제 픽션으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상상하는 문학은 혹시 고착화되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들, 이것부터 점검을 하고 다시 설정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한 것 맞습니다. 일단은 문학에 열광하는, 시에 열광하는 혹은 소설에 열광하는 형태들의 시기는 변한 것 같아요. 지금이야 뭐 기본적으로 문학 텍스트도 유튜브로 소비를 하고 난 다음에 읽어봐야지 하는 형태로 가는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이런 매체 환경의 변화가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래도 읽는 사람들은 있죠. 유튜브를 통해서든 혹은 본인이 직접 서점에 가서든 읽는 사람은 읽는 상황이고, 또 테크놀로지의 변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지면서 예전처럼 종이 독자만 계속 상상할 수는 없는 형태인 것 같아요. 이북이라든지 혹은 뭐 summary 되어 있는 다양한 형태들, 짤들 뭐 이런 것들까지 포함시켜가지고 그건 또 왜 문학이 아니겠습니까? 그 경로를 통해서 문학으로도 갈 수 있고요. 또 이 독자들이 스스로 좀 더 많이 참여하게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작가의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독자의 영역이 구분되어 있었다면 독자들이 스스로 많이 참여하는, 혹은 글을 쓰거나 책을 읽거나 혹은 다양한 방식으로 문학 혹은 글쓰기에 참여하는 형태의 변화가 있어서 더 이상 예전 혹은 좋았던 시절 혹은 과거의 그 시소설이라든지 평론이 무서했던 어떤 시대를 상상하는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변화에서 문학은 어떻게 형태가 바뀔 것인가, 혹은 그런 변화에 적응하거나 혹은 또 새로운 형태의 창조적인 생산물들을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부분들이 주요한 고민 상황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정책은 기본적으로 주도하려고 하는 순간 망가져요. 주도를 해서 정책으로 뭘 하겠다라고 하는 순간 <laughs> 그거는 폭력이 되지 정책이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정책의 영역도 좀 다른 영역 속에서 작동하는 거고, 국가가 뭘 주도한다기보다는 이런 변화된 상황 속에서, 특수한 상황 속에서 문학 관계자들, 뭐 독자, 시민사회, 작가, 창작자 혹은 문학 매개자들이 어떻게 국가 정책을 민주적으로 컨트롤할 것인가 하는 문제인 거지, 문체부에서 혹은 문화예술위원회에서 국립한국문학관에서 한국문학번역원에서 뭘 한다라는 게 아니라 국립한국문학관을 어떻게 작가들이, 창작자들이 혹은 독자들이 개입할 것인가의 문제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것들이 있는데 여전히 이제 문제가 남는 거는 이런 거죠.
문학만 특별해? 뭐 이런 거. 근데 그랬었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설득하거나 혹은 공감하거나 혹은 우리가 아 그렇지, 우리는 당연히 문학은 우리의 일이니까 혹은 문학을 매개로 하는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 문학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다시 성찰하거나 사유했었을 때 왜 이게 그냥 사라져서는 안 되지? 뭐 너무 극단적인가요? <laughs> 뭐 사라질 수도 있죠. 뭐. 왜 이게 사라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 혹은 공공영역이 왜 개입해야 된다고 하지? 라는 부분부터 근본적으로 다시 구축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문학 정책 관련해 가지고 제가 뭐 오랫동안 좀 이렇게 그 고민해왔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정책의 포커스를 어디에 둬야 될까, 이게 굉장히 좀 딜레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젊은 작가나 이제 시인들을 포함해서 이제 문학인들 같은 경우를 만나보면은 문화예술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 이 창작자들이 실제로 창작을 하고 또 그 창작의 과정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게 좀 공적 지원이 좀 현실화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그 한국의 뭐 문학 정책이나 문화 정책에서 뭐 이른바 참여정부 이후로부터 이렇게 확대되기 시작한 부분은 사실은 창작자들에 대한 지원보다는 시민의 문화적 접근권이 좀 강조되는 방향으로 문학 정책이나 뭐 문화 정책이 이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학 관련 뭐 정책이나 이제 예산도 보면은 창작 지원 부분도 있는데 훨씬 더 이제 확대돼 가는 건 뭐냐면은 평범한 보통의 그 시민들이 어떻게 이제 다양한 컨텐츠 혹은 다양한 방식으로 문학에 접근할 수 있는가, 문화 향수권이라고 하는 게 이제 좀 강조되는 그 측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뭐 일종의 이제 문화민주주의라고 하는 관점에서 시민의 어떤 그 문학적 향유, 뭐 이게 이제 강조되고 있는데, 사실은 묘하게도 뭐 이 두 가지 이제 상반된 요구들이 사실은 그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좀 갈등 의제로 등장하기도 하지 않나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선생님들은 혹시 뭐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은 좀 의견도 좀 듣고 싶네요. 오창은 선생님 어떻습니까?
정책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계량화 수치화를 요구를 해요. 예를 들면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문학 작품권, 문화 작품권을 얘기를 했었을 때 그러면 몇 명이 읽었어?
그 다음에 뭐 몇 명이 참여해서 이걸 수치화를 요구를 하거든요. 근데 문화나 예술이나 이런 부분들을 수치화로 얘기하면 자연스럽게 뭐가 되냐면 자본주의적인 부분으로 바뀌어요. 양적 데이터로 바뀌고 질적인 부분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네, 이 부분이 정책의 가장 큰 맹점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접근, 대중, 뭐 이런 많은 독자 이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분인데 이게 너무 그렇게 갔을 경우에 결국은 그냥 상업적인 것, 자본주의적인 것을 지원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다양성을 오히려 획일화시키는 방식으로 정책 포커싱이 맞춰주고 정책들이 수립되는 형태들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체크를 하는 거죠. 정책은 기본적으로 수량화인데 전년도에는 몇 명이 들어왔어? 근데 올해는 어떤 목표를 수립해야 돼? 그러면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정책이 뭐가 필요해? 하나의 형태로 가는 순간 망가지는 정책이 되거나 혹은 주류적인 흐름 속에서 예술의 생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다양성 혹은 아까 얘기했듯이 생태계적인 어떤 조화 이런 부분들이 망가지는 건데 공무원들이 이걸 못 벗어나요. 공무원들이 못 벗어난다기보다는 정치인들의 <laughs> 고유한 속성이겠죠. 이런 형태여서 이것도 예술 현장이나 내지는 문학 현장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하거나 긴장을 감내해야 되는 부분이고 싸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여전히 이런 얘기를 해요. 문학 정책 필요하죠? 그러면 이제까지는 어떠했는지 수치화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2차 문학진흥 기본계획을 수립을 했었을 때 그 정책이 집행됐었을 때는 2027년도에는 어떻게 바뀔지를 가시화를 시켜주세요. 그래야 이게 지원을 합니다. 하는 형태들이 돼서 예술정책이나 혹은 문학정책이나 뭐 우리가 토대라고 얘기하는 뭐 기초과학도 마찬가지잖아요. 토대라고 얘기하는 부분, 글쎄요. 문학이 토대냐라고 하는 것보다 다시 점검해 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보이지 않는 사회 시스템과는 현재 사회 시스템과는 다른 형태의 뭔가를 만들어내고자 했었을 때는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벗어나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관객이 어떻게 돼? 참여자가 어떻게 돼? 얼마나 읽었어? 하는 부분을 계속 갈 것인가? 이것도 거부할 것인가? 아니면 같이 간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떤 형태의 복합적이고 다양한 접근이 가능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여전히 주류는 양적 데이터화인 것 같아요. 우리 사회의 주류적인 데이터는 재료적인 흐름은 양적 데이터화인 것 같아요. 문화하고는 안 맞죠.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문학 정책을 회의하는 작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명원 선생님 말씀은 <clears throat> 아까 하신 대로 되게 딜레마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근처에 도서관을 많이 가요. 시립도서관, <laughs> 구립도서관. 너무너무 책들이 많아요. 지금 콘텐츠가 넘치는 것처럼 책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접근을 못해서 책에 문학을 접하지 못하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얼마든지 원하는 책을 쉽고, 그다음에 코로나 때는 그냥 거의 딜리버리 배달까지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어서 시민의 문학 접근성 이런 거는 저는 충분히 민주화되고 확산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전반적으로 이게 어떤 수준이 올라가야지 어떤 이게 문학도 예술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고급이란 말이에요. 옛날에 예술은 다 귀족의 패트론을 <laughs> 받아서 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근대 이후에 다 예술가들이나 작가들이 독립을 해서 대중들로부터 이제 지원을 받고, 그러니까 이게 아까 자본주의 상업주의로 가니까 컨텐츠하고 똑같은 내용의 대중서사나 아니면 욕망을 충족시키는, 만족시키는 대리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거 말고 아까 기초예술이라고 했을 때 기초예술, 기초문학 이런 건 사실 인문학하고 같이 가는 건데, 인문학은 사실은 귀족이 지원을 안 해주면 국가가 지원을 하고 생태계를 유지를 시켜야지 국민이든 우리 한국의 어떤 정서 내지 수준이 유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예술 창작 지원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경기도에서 이제 예술가 지원을 1년에 120만 원 한다고 어제 신문에 났던데, 그런 식 말고 조금 더 두텁고 안정된 방식으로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그리고 대중들도 그렇게 접근 쉽게 그냥 어떤 책을 읽고 싶다 해서 빌려준다 이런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어떤 책을 읽고 그런 것들을 향유하는 거를 프라이드, 자부심을 가지고 갖게. 그래서 문학 정책이 아니라 그게 아까 오창은 선생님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교육 정책 안에 어떻게 스며들 수 있어야지 이게 문학이 같이 전반적으로 커질 것 같거든요. 그런 조금 더 넓은 의미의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생각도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독자들의 문학에 대한 기대 지평이라고 하는 게 그 과거하고 또 지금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상당히 많이 좀 변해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문학 정책을 이제 설계하고 또 거기에 이제 예산을 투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쨌든 문학이 상당 부분의 이제 공적 의미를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뭐 예산과 정책이 작동되는 것에 이제 정당성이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보면은 사실은 독자들 입장에서 그 한국 문학에 대한 어떤 그 시선이 곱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뭐 이를테면은 한국 문학장이 굉장히 이제 폐쇄적이다. 또 한편에서 보면은 윤리적이지도 않다. 뭐 이른바 이제 뭐 문단내 성폭력 문제 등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각종의 이제 뭐 문학상 제도랄지 혹은 특정 뭐 매체나 혹은 특정 뭐 문인들 에고를 중심으로 한 뭐 일종의 위계화된 그 구조들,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과거에는 이제 뭐 문인들 사이에서 주로 이제 논의가 되었다고 한다면은 지금은 주로 이제 그 한국 문학을 좀 이렇게 비판적으로 바라보려는 이제 시민적, 대중적 차원에서 좀 이런 인식도 확대되어 가는 것 같거든요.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뭐 우리가 어떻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지 뭐 그런 부분도 고민이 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우리가 과거의 문학의 역할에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했었을 때 옛날에 연극이라든지 영화는 기본적으로 문학 작품을 토대로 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60년대, 70년대. 대종상 수상 영화들 보면은 그 원본이 소설인 경우가 많아요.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웹툰? 웹소설? 뭐 드라마들은 특히 이제 웹툰, 웹소설의 지배적인 형태가 되잖아요. 뭐 이제 바뀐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문학이 그 중요한 서사에 내지는 원본적 형태의 것이 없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전히 역할을 하지만은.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네트 세계로 가버린 거예요. 네트워킹 된 세계들, 연결되어 있는 세계로 가면서 문학이 했던 근대적 개인에 대한 탐구와 내면 세계에 대한 집중화된 것들을 통해서 공감을 이루어지는 방식들, 이런 부분들이 점점 네트워킹 되면서 서로 연결됨으로써 공감이 이루어지거나 혹은 공통사회 속에서의 모두의 문제를 발굴하거나 이슈화시키는 방식들하고 부조화되는 형태들이 나오는 거죠. 여전히 문학은 개인이고 작가적 개성이고 또 특별한 창조성들을 강조를 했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혹은 이 부분의 역할들이 지속되면서 문학 장르가 계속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이 중요하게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여전히 우리는 한국어로서의 작가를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은 워낙 많이 번역되잖아요. 구글을 포함해서 파파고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돼서 그 단일 국가 혹은 민족적인 부분 속에서 문학이 했던 언어적인 부분들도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확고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형태로 변동된 사회 속에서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문학과는 다른 형태의 문학이나 변화된 질서 속에서의 문학이 어떻게 공공영역과 합치될 수 있을까? 어떤 공공적인 역할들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들은 고민의 지점으로 남는 거죠. 저는 이 역할은 저를 포함해서 기존의 문학 장르에서 역할을 해왔던 사람보다는 새롭게 문학장에 합류하는 문학 후속 세대들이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는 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현재 문학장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것도 정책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정책을 움직이는 문학 장르의 구성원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 부분 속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문학 권력의 문제들, 문학 내 성폭력의 문제들, 문학상 제도 문제들, 혹은 뭐 여러 가지 문학 내의 제도적 측면 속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근대적 개인이었고 개인의 내면 속에 집중했었을 경우에 작가적 개성으로 용인됐던 부분들, 혹은 작가들 사회 속에서 예술가라는 특별한 지위를 인정했던 그 시대에서 뭔가 좀 바뀌고 있는 거거든요. 공개되고 개방적이 되고 그다음에 더 많이 논의하게 되고.
그 학계에서도 보면은 뭐 사실 그 뭐 인문학 위기 관련해서 그 학문 후속 세대를 어떻게 하면은 이제 육성을 하고 그들의 이제 학문적 기반을 구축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 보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잘 진행은 안 되고 있습니다만, 좀 문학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문학 후속 세대 뭐 이런 개념을 뭐 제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뭐 그 오랫동안 문학 활동을 해온 뭐 기성 문인들하고 또 신인 문인들하고 문학에 대한 그 어떤 입장이나 관점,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뭐 작가 자신의 이제 정체성 개념 같은 경우를 좀 이렇게 거론해 보면, 젊은 작가로 가면 갈수록, 특히 이제 신인 작가로 가면 갈수록 좀 지독할 정도의 소외를 앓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측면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젊은 평론가들이 이제 무크지 비슷하게 된 책 중에 요즘 비평들 뭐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 신진 비평가들이 어떠한 입장에서 작품을 읽어내는가라고 하는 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읽어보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공동비평집에서 <laughs> 나타나고 있는 것들은 비평가들의 그 소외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자로부터는 뭐 사실상 이해받지 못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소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문학적 그 행위라고 하는 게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어떤 공적 언어나 뭐 사회적 공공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런 공공성이나 사회적 그 언어로서의 어떤 문학이 가지고 있는 소통적 기능에 대해서도 많은 부분은 사실은 그 마치 이제 실현하기가 매우 그 어려운 목표인 것처럼 이렇게 인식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원인들도 있을 것 같은데, 문학 후속 세대들이 이제 처해 있는 상황을 보면은 우리가 이제 거기 여기 앉아 계신 선생님들이 다 교육 현장에서 사실은 문학과 관련해서 좀 고민하고 있는 또 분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문학 후속 세대 또 혹은 작가들의 어떻게 보면 새로운 출현을 좀 어렵게 하는 좀 환경적 요인도 있지 않느냐. 혹시 생각해 보신 바가 있다면 이 부분 관련해서도 좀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